골프채를 잡을 때 처음부터 대각선으로 잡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잡으면 엄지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게 됩니다. 채가 여기 걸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걸리면 안 됩니다. 대각선으로 잡으면 엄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그립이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. 채를 잡을 때 총을 쏘듯이 왼손 세 손가락만 가볍게 구부려 채를 걸어줍니다. 그리고 헤드를 툭 떨어뜨리듯 내려서 그대로 잡으면 채가 손바닥 안쪽에 자연스럽게 걸리면서 엄지에 힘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왼손은 이렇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세 손가락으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잡습니다. 이때 오른손의 두툼한 부분이 왼손 엄지를 감싸주면서 양엄지가 나란히 놓이게 됩니다. 위에서 봤을 때 안정적인 모습이 나오고 힘을 빼도 견고하게 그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